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수 사랑하심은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시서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아멘.
마태복음 5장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그에게 다가왔다. 예수께서 입을 열어서 그들을 가르치셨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행복한 사람이 누구인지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행복한 사람은 건강한 사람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행복한 사람은 돈이 많은 사람이라고 말씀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행복한 사람은 오히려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행복한 사람이 되기 위해 건강하려고 노력하고 건강을 유지합니다. 우리는 행복한 사람이 되기 위해 돈을 많이 벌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돈벌이를 합니다. 그렇게 건강을 유지하고 돈을 많이 벌면 벌수록 우리는 얼마나 행복해졌을까요? 예수님의 말씀에 의하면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 건강과 돈을 목표로 삼고 살아가면 결국 행복한 삶을 살지 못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에 따르면 행복한 삶의 조건은 건강과 돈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물론 건강과 돈 필요 없다거나 중요하지 않다는 뜻 아닐 것입니다. 예수님은 진짜 행복이란 무엇이고 그 진짜 행복을 누리는 삶의 비결이 무엇인지를 말씀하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믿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행복한 사람은 누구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네, 행복한 사람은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가난한 것 자체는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 행복한 이유는 바로 다음에 이어서 말씀하신 내용 때문입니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 복이 있는 이유는 바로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늘나라를 소유하게 되기 때문에 행복한 사람이 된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건강을 소유하는 것보다, 많은 돈을 소유하는 것보다 하늘나라를 소유하는 것이 훨씬 더 행복할 것이라는 사실 누구도 부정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 하늘나라를 소유할 수 있는 비결이 바로 마음이 가난한 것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란 어떤 사람일까요? 우리는 마음도 알고 가난하다는 말도 아는데 마음과 가난하다를 합쳐 놓으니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지 감이 잘 오지 않습니다. 가난하다는 것은 필요한 것이 부족하다는 뜻이므로 마음이 가난하다는 마음에 필요한 것이 부족하다는 정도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마음에 필요한 것이 부족한 사람을 말하게 되는 것이지요. 마음에 무엇이 필요한데 부족한 것일까요? 이에 대한 대답은 다음 주에 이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행복한 사람은 건강한 사람도 아니고 돈이 많은 사람도 아니라는 사실에 대해서 기억해 보는 시간으로 갖기를 바랍니다. 주님 말씀에 의지해서 말씀을 간직하는 여러분에게 행복한 사람이 되는 놀라운 기쁨이 충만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마음이 주를 찬양하며 주 이름 노래하네. 그토록 아름다운 주님을 노래하네. 나의 영혼이 주께 경배하며 주 이름 찬양하네. 너무도 영화로운 주님을 찬양하네. 하나님의 어린 양이 이 땅에 내려오셔서 죄악 속에 거하던 나를 주님은 구원하셨네. 예수는 나의 왕, 나의 구원, 나의 노래. 예수는 나의 왕, 나의 반석, 영광 되시네. 예수는 나의 왕, 나의 구원, 나의 노래. 예수는 나의 왕, 나의 반석, 영광 되시네. 영광 되시네.